대정에 있는 한라봉에 왔는데요. 저번에 그 10월 중순에 왔을 때 거의 한 14일 이후에 온 건데 벌써 이렇게 노랗게 됐네요. 당도 한번 먹어보기도 했는데 이 당도도 저번에 팔았을 때도 10.1 정도 나왔는데 이번에 먹으니까 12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상당히 맛있고 좋습니다. 진짜 이거 내년 3월 정도에 따서 먹는다고 하면은 정말 맛있게 되겠는데, 와, 이거 엄청 큽니다. 이거 노랗게 익었네요. 정말 추위 한번 오고 나니까 틀려져 있습니다. 예. 야, 저희 양자비료를 통해서 지금 주신 건데 이렇게 수세가 좋고 아직도 생장하고 그리고 당도까지 전부 다 지금 하고 있으신 것 같아 가지고, 예, 예, 수세도 틀리고 분위기도 정말 틀리네요. 예, 앞으로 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잎도 두껍고, 어우, 잎이 상당히 두껍네. 앞쪽은 더 잘 나왔네. 앞쪽이 더 좋고. 야, 내년 3월에 이 집 정말 대단하겠다. 일단 이렇게 만져보면 엄청 두꺼우면서 단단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과영양 상태가 좋네요. 나무도 좀 수세가 좋고.